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말씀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고백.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그 상이 뭐예요? 여기서는 밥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밥상. 예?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진수성찬을 차려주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진, 지난주 그저께 제가 차를 점검하라고 우리 윤진영 원사님 카센터 갔는데 집에 가려고 그랬더니 송 집사님이 나를 못 가게 막아요. 예? 근데 우리 송 집사님이 꼭 뭘 먹으면 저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목사님도 같이 드셨으면 좋겠다. 이거 목사님 드렸으면 좋겠다. 아, 그 마음이 너무 고맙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마근이 어떻게 예? 그래가지고 못 갔죠. 근데 또 송 집사님이 그 맛있는 식당으로 또 데리고 가서 맛있는 음식을 사주셨어요. 아, 또 윤진성 권사님이 차도 사주시고. 요즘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식사를 같이 하게 되는데, 우리 송 집사님, 강 집사님, 윤 권사님, 저 이렇게 식사를 가끔가다 하게 되는데, 식사하고 차 마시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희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됐지만 정이 많이 들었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왜 밥상을 차려주셨을까요? 예? 밥은 뭐예요? 우리의 육을 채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육도 중요해요. 예? 잘못된 신앙은 육은 그냥 내팽개쳐도 된다. 예? 망가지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도 된다. 예? 오로지 영혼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여, 영혼은 어디 안에 담겨져 있냐면 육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 육체 안에 영혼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육이 망가지면 영혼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매일 맛있는 거 먹으러 다녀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자기 육체를 잘 관리하는 것도, 예? 뭐 할 수 없는 사람들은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자기 육체를 잘 관리하는 것도 뭐예요? 영혼을 잘 돌보는 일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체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식구라고 해요. 식구. 그 식자가 무슨 식자입니까? 먹을 식, 밥식. 구자는 입구자. 예? 밥이 어디 안으로 들어간다? 입으로 들어간다. 예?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을 식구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다윗이 뭐예요? 식구예요. 식구. 예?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고 다윗이 그 하나님께서 차려주신 그 상을 맛있게 먹었다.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열왕기상 십칠 장 보면 이스라엘 땅에 뭐가 왔느냐? 기근이 들었어요. 기근이 들으니까 먹을 게 없어요. 굶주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여주시는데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에 나타나셔요? 제자들을 만나려고 갈릴리 그 바닷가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만나기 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간 거죠. 그렇죠? 그래서 또 밤새도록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이 텄을 때 예수님이 밤새도록 그 고기잡이를 하느냐고 힘들고 지치고 굶주린 그 제자들을 위해서 뭐래요? 예? 생선을 굽습니다. 예? 그리고 아침을 차려가지고 제자들을 먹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려면 밥을 드셔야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입맛이 좋은 것도 복입니다. 그것도 상 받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우리가 입맛을 좋게 하려면 우리가 적당히 일을 해야 되고 적당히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밥맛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뭐 그 운동만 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일도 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내 육체 건강을 위해서 적당히 운동을 하는 것도 믿음 생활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운동을 하면서도 마음속으로 찬송할 수 있어요. 운동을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어요. 자기 육체를 잘 관리하는 것, 이것도 믿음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뭘 차려주셨어요? 상을 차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재리교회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입맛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laughs> 여러분, 미식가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밥을 못 먹으면 힘들어요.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적당하게 우리가 식사를 잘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상의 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상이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에 깨끗함을